안녕하십니까. 안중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고 작성했던 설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은 우리는 무엇에 움직이는가 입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두 개의 세계로 구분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 세계이고 다른 하나는 인간 세계입니다. 자연 세계란 하늘과 땅과 그리고 각종 동식물이 살아가는 세계이고, 인간 세계란 인간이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는 세계입니다. 여러분, 이 두 세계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두 세계를 움직이는 원동력의 차이일 것입니다. 자연 세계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자연 법칙입니다. 이 자연 법칙에 따라 자연 세계에 속한 모든 것이 움직입니다. 예를 들면 지구는 오늘도 이 자연 법칙에 따라 자전과 공전을 하고, 그래서 아침과 저녁이라는 자연 환경을 만들어내고 하루와 일 년이라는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는 봄에 파릇파릇한 새싹을 만들어내고 여름에는 푸른 잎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다가 가을이 되면 아름다운 단풍을 만들어 자태를 뽐내다가 겨울이 되면 떨어져 거름이 되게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자연법칙은 누가 만든 것일까요? 당연히 하나님이십니다. 욥기 삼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여러분은 누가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이 세상 만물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법칙에 따라 움직이게 만드셨다고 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연세계를 만드시고 그 자연세계가 질서에 따라 움직이도록 만드셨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바다가 넘지 못하게 금을 그어 놓고 바다를 가두고 문빗장을 지른 것은 바로 나다. 여기까지는 와도 된다. 그러나 더 넘어서지는 말아라. 도도한 물결을 여기에서 멈추어라 하고 바다에게 명한 것이 바로 나다. 자연세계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따라 움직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자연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인간 세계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인간을 움직이고 인간 사회를 움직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일까요? 아니면 국가의 법이나 인간의 양심일까요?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것만으로는 인간 세계의 모든 움직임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러면 무엇일까요? 제가 볼 때 인간 세계를 움직이는 것은 돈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대리 세력이었던 하마스와 전쟁을 할 때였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모든 국민은 힘을 합쳐 전란을 극복해야 합니다. 이것은 삼척 동자도 다 아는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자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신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국민 일곱 명이 적대국인 이란의 첩자가 되어서 이 년 동안 이스라엘 공군 기지와 군사시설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사진을 촬영해서 넘긴 혐의로 체포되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스라엘 국민 일곱 명은 조국과 민족을 배반하고 적대국인 이란을 도왔을까요? 법 때문이었을까요? 종교 때문이었을까요? 양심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돈 때문이었습니다. 돈을 준다고 하니까 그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만 돈 때문에 움직일까요? 아닙니다. 알고 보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이 다 돈 때문에 움직입니다. 학교 교사도 그렇고 회사 직원도 그렇고 직업 군인들도 그렇습니다. 다 돈 때문에 움직입니다. 돈 한 푼 받지 않고 숭고한 이상으로 움직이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 때문에 움직입니다. 구약시대 야곱도 그랬습니다. 배고픈 형에게 죽 한 그릇을 주고 장자의 직분을 넘겨받았던 것도 돈 때문에 그랬고, 눈 멀고 귀먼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가로챈 것도 돈 때문에 그랬고, 외삼촌의 가축 가운데 얼룩무늬가 새겨진 새끼가 많이 태어나도록 잔꾀를 부린 것도 돈 때문에 그랬습니다. 형님을 사랑해서 그랬거나 아버지를 존경해서 그랬거나 외삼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다 돈 때문에 그랬습니다.
재물을 많이 모아 부자가 되기 위해 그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재물을 쫓아 살았던 야곱이 말년에 이집트에 가서 파라오를 만났을 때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파라오가 야곱에게 네 나이가 얼마냐 하고 물었을 때 야곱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것이 야곱의 대답이었습니다. 인간 세계에 사는 모든 사람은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모두 돈 때문에 움직이고 돈 때문에 울고 돈 때문에 웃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아니라고 하실 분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한평생 돈을 쫓아 살아도 마지막에는 야곱처럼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건 돈을 적게 가진 사람이건 다 허무한 인생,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고 고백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은 이 점을 너무나 잘 아셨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 사십 년의 의미를 설명하시면서 모세를 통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연세계는 지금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따라 아침에 해가 돋고 저녁에 해가 집니다. 산과 들에는 각종 풀과 꽃과 나무가 자라고 공중에는 새가 노래하며 살아갑니다.
그곳에는 돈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돈 때문에 울고 돈 때문에 웃는 것들도 없고, 평생 쓰고도 남을 돈을 은행에 넣어두고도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 같은 그런 짐승이나 그런 초목이 없습니다. 그저 하루 먹고 하루 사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인간 세계는 욕망과 욕심으로 인해 하루도 편안할 날이 없지만 그곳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힘센 맹수라도 배부르면 더 이상 사냥하지 않습니다. 먹잇감이 자기 주변을 맴돌고 있어도 그냥 두고 떠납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인간 세계에서는 볼 수 없는 평화와 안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자연 세계와 같은 평안과 안식을 누리고 싶으면 돈을 좇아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출애굽 사건의 결론이자 광야 사십 년의 교훈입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돌로 빵을 만들어 보라는 마귀의 시험을 받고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하여 빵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강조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옛날 부흥 강사들이 말했던 것처럼 황금으로 뒤덮인 곳이고 온갖 보석으로 치장된 곳이 아닙니다. 물질의 부유함이 넘치는 곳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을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물질 세상이 아니라 영적 세상이기 때문에 먹고 마시기 위한 재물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어선 영원한 세상이기 때문에 황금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그곳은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곳이기 때문에 돈이나 재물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이미 들어왔다는 것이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책임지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 때문에 움직이고 있습니까? 여러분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아니면 돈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냐 아니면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냐를 알고 싶으면 우리를 움직이는 것이 무엇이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움직이느냐 아니면 돈이 우리를 움직이느냐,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움직이는 것이 돈이라면 여러분은 아직 이 세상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야곱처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그러나 여러분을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외쳤던 것처럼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월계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께서 그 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만이 아니라 주께서 나타나실 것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움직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간 세계를 움직이는 것은 돈의 힘입니다. 그러나 자연 세계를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인간 세계를 지배하는 자는 사탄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 이 세상은 사탄의 통치 아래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통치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 사탄은 무엇으로 이 세상을 통치합니까? 돈과 재물로 통치합니다. 사람들에게 자기 말을 따르면 돈과 재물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세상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헛된 약속으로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마귀가 마지막에 이렇게 시험했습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 모든 것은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탄이 돈과 재물로 통치하는 이 세상과 그 영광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사탄이 통치하는 세상에서 돈과 재물로 다스리는 나라와 그 영광을 얻기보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이 마땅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재물, 이 두 가지는 동시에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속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신 분이시고 재물은 사탄의 나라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모으는 최고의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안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재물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것을 선택하고 싶습니까? 대부분의 교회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가르칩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 믿으면 돈과 재물을 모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사탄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물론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돈과 재물이 필요합니다. 생존하고 사회생활하는 데 필요한 것은 대부분 돈과 재물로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수고해서 돈과 재물을 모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나를 움직이게 하는 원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원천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돈과 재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돈과 재물을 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때로는 하늘로부터 필요한 만큼 공급해 주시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른 분은 몰라도 하나님만큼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입어야 한다는 것을 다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그것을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것처럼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세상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이 말씀을 가볍게 듣지 말고 마음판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늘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의 욕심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돈에 매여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성찰해 봅니다. 이제 말씀을 들었사오니 우리가 이후로는 오직 주님을 먼저 앞세우고 그 주님의 말씀에 쫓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